자, 이 문을 열면 우리 바이어분이 원하는 city view를 보시게 될 거예요.
한번 시티뷰 한번 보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새로운 얼굴이죠? 네.
뉴페이스입니다.
<laughs> 소개해주세요.
<laughs> 아, 네. 저는 이번에 새로 이제는 합류하게 된 조윤호 에이전트고요. 이제 우리 크리스 팀장님, 그 다음에 우리 헤일리 팀장님, 여기에는 오늘 없지만은 라벤다 팀장님까지 함께 해서 이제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제 좀 더 좋은 매물을 발빠르게 움직이고자 하겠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
<laughs> 화이팅!
자, 저희가 오늘은 어디에 왔죠?
저희는 이제 캠프힐.
캠프힐.
예.
어, 캠프힐 하면 유명한 거.
캠프힐 하면 유명한 거 한 번만 끊고 갈까요, 팀장님?
네.
Don't even worry about it.
캠프힐 하면 유명한 거.
딱 보면은 시티뷰, 바로 보이는 캠프힐.
어, 네, 그쵸. 캠프힐에 city view가 보이는 집들이 꽤 여러 곳이 있어가지고 저희 바이어분께서 이제 브리즈번으로 이주할 예정이신데 must have city view, city view 집을 찾아야 합니다.
꼭 보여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고른 집 오늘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여기 facade 보시면 traditional 하죠?
네.
햄튼 facade? 이거를 유지를 해야 되는 street인가 봐요. 여기 보시면 옆집도 그렇고 클래식 facade인 집들이 지금 곳곳에 보이네요.
음.
그래서 여기는 이제 character zone이어가지고 이 facade를 유지를 해야 된다 음, 라는 거죠.
네. 네.
음.
자,
그래서 입구로 들어오면 입구가 굉장히 넓고요. 이 집에 좀 레이아웃이 특이하긴 한데 쭉 오시면 이제 여기가 dining, 그 다음에 kitchen.
음? Kitchen.
음. 여기 라이트 보여요? 아, 너무 이쁘죠? 음. 여기도 dining 라이트 너무 이쁘죠? 음. 디테일이 좀 있어요. 이런 인테리어 그 material 쓴 게, 네.
오너가, 네, 오너가 신경을 쓴 게 딱 눈에 보입니다.
싼 게 아니에요. 그쵸? 보면은. 음. 이거 보셔야 돼요, 이거. 이거 봐.
오 분. 이게 사이즈가 구백 나오나요?
네. 네, 맞아요. 브랜드 어디 거지, 이거? 안 보이는데?
스미드.
어, 스매그. 음. 역시 좋은 동네니까 싼 거 안 쓴다고요. 이제 여기, 여기는 이렇게 레벨이 있는 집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계단으로 살짝 내려오면 여기가 이제 living 공간이 되는 거죠.
음, 너무 좋습니다.
네, 밖에 데크까지 이렇게 있어가지고 연장된 느낌으로 해서. 네.
데크 이제 관리 상태 어떤가요?
잘 돼 있는 것 같죠?
네.
네. 이렇게 울퉁불퉁하지도 않고 지금 네, 풀장도 있고. 음.
집 관리를 그래도 애정을 갖고 잘 하시네요. 여기 한번 봐주세요.
어.
어. 여기 bedroom은 없는데 여기 이제 bathroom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샤워까지. 네. 타일 정말 특이하죠. 네.
집주인이 하나하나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네. 네. 그쵸. 이게 내가 다 골라야지 이게 가능하다고 이렇게.
팀장님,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봅시다.
네, 올라가 볼게요. 여기 짱짱한 나무 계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층으로 올라오자마자 bedroom이 있어요.
네.
네, 여기부터 볼게요. 보시면 이제 파사드는 킵해야 되니까 이런 유리, 유리 결.
유지를 하면서, 와, 유리가
예. 옛날 거, 그쵸?
너무 이뻐요.
어. 근데 이 창문은 어떻게 열지? 이거 열수나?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요?
응. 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창문을? 아, 이렇게.
와, 이렇게 열리는.
어, 어, 이렇게. 조금 불편하긴 하다.
예, 이렇게 열리는.
<laughs> 좀 불... 근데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지만 조금 불편한.
<laughs> 그 다음에 여기 바로 두 번째로.
<laughs> 두 번째로 한번 보실까요, 팀장님?
음.
아, 예, 이게 이 점 칠 미터 정도 나오나요, 팀장님?
그니까요. 천장 높이 높아요.
이 정도면 이 점 칠?
그럴 것 같아요. 더 나올 것 같아. 더 나올 것 같아요.
더 나올 것 같아요.
음. 여기는 팬 있고.
음.
그리고 어, 유튜버 하시나 봐.
작업 공간으로 사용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마이크도 있어. <laughs> 이게 확실히 이거는 옛날 나무인가 봐요, 바닥이.
너무 네, 요거는 유지를 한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래도 관리를 너무 잘 해놔서 예, 너무 깔끔합니다.
그쵸? 오, 너무 이쁘다, 집. 응. 응.
다음 bedroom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여기도 역시 실링이 엄청 높고요. 어, 방마다 약간 이런 스터디 오피스 공간이 있네요.
네, 어, 이런 공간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음. 음. 여기가 옛날에는 그 발코니 데크였을 것 같아요. 그죠? 음. 그래서 얘 연장을 한 거지.
아, 그렇게 해서 음, 어딘가요?
음, 그죠? 아, 여기, 여기, 오, 여기도 bathroom 있었네. 음. 널찍해요. 라이트도 마음에 들어. 아, 네.
디스플레이 하우스 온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여기 천장 높이도 장난 아니에요. 봐봐요. 엄청, 엄청 높아요. 그래서 여기는 full high tiling을 못했네.
엄청, 아, 너무 높아서.
너무 높아서. <laughs> 여기도 이제 더블 헤드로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네. 오, 여기 이제 toilet, 이렇게.
아, 여기서는 똥 냄새가 안 날 것 같이 생겼어요.
음. 그러니까요. 음. <laughs> 여기 보세요. 천장이 또 이렇게 이제 계단 내려가는 것처럼 내려가죠? 음.
돼 있네.
네.
심심하지 않게.
네. 집이 심심할 틈이 없어요, 이 집이 지금.
<laughs>
<laughs> 자, 이 문을 열면 우리 바이어분이 원하는 city view를 보시게 될 거예요.
네.
자, 저는 문을 열겠습니다.
한번 시티뷰 한번 보시죠.
와, city view다.
너무 좋습니다.
어, 보, 보, 보이네요.
보이잖아요, 그죠? 응.
이거 풀장 보이고.
응. 그래도 이렇게 view는 탁 트여 있어요.
아, 네네네.
그죠? 응.
view가
밤에 어떨 것 같아요?
밤에 괜찮지 않을까요?
더 잘 보이지 않을까요?
예,
음,
거기서 이제
밤이 더 좀 더 화려하지 않을까요?
음,
꽤 이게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데 실물로는 꽤 가깝게 보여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게 Camp Hill city view죠.
멀지 않잖아요. 한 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니까, city에서. 음. 그래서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city view를 볼 수 있는 거죠.
훌륭한데요, 이거 지금.
네.
팀장님, 오늘 Camp Hill 와서 이 하우스 봤는데 오늘 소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Camp Hill 역시 Camp Hill, Camp Hill 하는데 이유가 있다. 이런 분위기를 저는 너무 좋아해요. 이런 클래식한 파사드와 city view까지 보이는 집이라면 당장 들어와서 살고 싶으네요. 네. 저희가 앞으로 city view 맛집을 찾으러 다녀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다른 city view 맛집 찾으러 갑시다, 이제.
시티뷰 맛집 찾으러 다닙니다, 이제.
네, Go go!
가보시죠, 팀장님.
<laughs>
Genie in a bottle, and I know that you hold me close to you. Ooh, and I'll make all your wishes come true.